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현재 미국 중고등학교에서의 자퇴율이 급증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단순히 반항이나 학업 중단이 아닌 더 놀라운 이유라고 합니다. 과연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그 이유에 대해 빠르게 사연 알아보겠습니다. 사실 전 한국에 가고 싶지 않았어요. 관심도 없었죠. 여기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고등학교를 다니는 한 학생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제이 밀러예요. 그냥 캘리포니아에 사는 평범한 고등학생이었어요. 아버지는 지역 고등학교에서 역사를 가르치고 계셨고, 어머니는 초등학교에서 영어를 가르치고 계셨어요. 전 미국이 세계의 중심이라고 믿으며 자랐어요. 굳이 다른 곳에 갈 필요가 있을까요? 우리 학교는 매년 졸업반을 대상으로 큰 여행을 가요. 발표하기 몇 달 전부터 다들 들떠있고 했죠. 작년 졸업생들은 이탈리아에 갔어요. 그 전 해에는 스페인이었고요. 전 파리나 런던의 거리를 걸으며 유명한 건물들 사진도 찍고 멋진 유럽 음식도 먹는 꿈을 꾸고 있었어요. 발표 당일 우리 학교 체육관은 학생들로 가득 차 있었어요. 우리가 앉아있는 무게 때문에 나무 관중석이 삐걱거리고 있었죠. 제 친구 올리비아가 옆에 앉아 흥분으로 들썩이고 있었어요. 어디로 갈 것 같아? 그녀가 커다란 갈색 눈으로 속삭이고 있었어요. 전 어깨를 으쓱했어요. 인스타그램 배경이 괜찮은 곳이면 어디든 상관없어. 윈체스터 교장 선생님이 마이크를 두드렸어요. 올해는 여러분에게 풍부한 문화를 경험하고 세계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줄 목적지를 선택했습니다. 말씀하셨어요. 올해 졸업 여행지는 한국입니다. 제 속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한국이라고요? 얼굴에서 핏기가 빠져나가는 것을 느꼈어요. 주변에서는 학생들의 반응이 엇갈리고 있었어요. 어떤 학생들은 환호하고 또 다른 학생들은 신음하고 있었죠. 저는 그저 얼어붙어 앉아 있었어요. 북한 미사일과 두 나라 사이의 무서운 경계선에 관한 뉴스 헤드라인만 생각나고 있었어요. 재미있는 휴가지가 아니라 위험한 곳처럼 느껴졌어요. 올리비아가 제 팔을 잡았어요. 이거 정말 대단할 거야. 그녀의 얼굴이 행복으로 빛나고 있었어요. K-팝, 길거리 음식, 기술. 저는 그녀의 흥분을 함께 느낄 수 없었어요. 체육관 건너편을 보니 민준이라는 한국인 교환학생이 보였어요. 그는 항상 조용했지만 예의 바르고 단정한 검은 머리와 생각에 잠긴 표정을 하고 있었죠. 그가 제가 쳐다보고 있는 것을 발견하고 웃었지만 저는 재빨리 시선을 돌렸어요.
그날 저녁 식사 시간에 저는 부모님께 이것이 끔찍한 생각이라고 설득하려 했어요. 안전하지 않아요. 접시 위에 음식을 이리저리 밀면서 말했어요. 파리 같은 정상적인 곳에 가면 안 되나요? 아버지가 포크를 내려놓고 진지하게 저를 바라보셨어요.
제이, 작년에 미국에서 일어난 총격 사건이 한국과 비교해서 몇 것인지 알아?
대답하지 않았어요. 그런 것에 대해 생각하고 싶지 않았어요.
판단하기 전에 한국에 대해 좀 더 배워보는 게 어떨까?
어머니가 제안하셨어요. 그녀가 제 손 위에 손을 얹으셨죠.
때로는 가장 낯설게 느껴지는 곳이 우리에게 가장 많은 것을 가르쳐주기도 한단다.
몇 주 후 학교에서는 여행을 준비하기 위한 모임을 가졌어요. 저는 팔짱을 끼고 뒷줄에 앉아 거의 주의를 기울이지 않고 있었어요. 그들은 우리에게 한국의 수도인 서울의 영상을 보여주고 있었죠. 깨끗하고 현대적인 건물들, 놀라운 대중교통, 그리고 어디에나 있는 첨단 기술을 보고 놀랐어요. 제가 상상했던 위험한 곳과는 전혀 달랐어요. 내가 예상했던 것과 다르네, 혼잣말로 속삭였어요. 민준이 아는 눈빛으로 방 건너편에서 저를 지켜보고 있는 것을 알아냈어요. 그는 아마 미국 학생들이 그의 나라에 대해 하는 부정적인 이야기를 다 들었을 거예요. 부끄러움으로 얼굴이 뜨거워지는 것을 느꼈어요. 여행이 가까워질수록 제 불안은 더 커져갔어요. 음식은 어떨까? 사람들이 영어를 할까? 우리가 그곳에 있는 동안 나쁜 일이 생기면 어쩌지? 전 이렇게 집에서 멀리 떨어진 적이 없었어요. 비행기를 타기 전날 밤, 저는 반쯤 채워진 여행 가방을 바라보며 침실에 서 있었어요. 제 벽은 미국 스포츠팀과 영화 포스터로 가득했어요. 제 세상은 여기 있었죠. 이 국경을 넘어선 삶에 대해 생각할 필요가 없었어요. 하지만 이제 한국이 부르고 있었어요. 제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그때는 몰랐지만 이 여행은 세상과 제 자신에 대해 알고 있던 모든 것을 바꿔놓을 거였어요. 출발 전날 밤, 저는 잠을 이루지 못하고 있었어요. 창밖으로는 조용한 동네가 평화롭게 잠들어 있었고 이 모든 것을 떠나고 싶지 않았어요. 그때 올리비아에게서 문자가 왔어요. 깔끔하게 정리된 그녀의 여행 가방 사진이었는데 한국어 회화책과 문화 가이드북이 가방 위에 가지런히 쌓여 있었습니다. 그녀는 너무 신이 나 있었지만 저는 여전히 이 여행을 피할 방법을 찾고 있었어요. 침대에 벌러덩 누워 천장을 바라보고 있었죠. 아프면 어떨까? 심각하게 아픈 건 아니고 그냥 여행을 못 갈 정도로만요. 배탈이나 심한 감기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 싶었어요.
다음 날 아침 윈체스터 교장 선생님께 가짜로 기침하며 전화해서 공항에 못 간다고 설명하는 장면을 상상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조용한 노크 소리가 제 생각을 방해했어요. 엄마가 문을 열고 살짝 들여다보셨는데 반쯤 채워진 여행 가방과 어질러진 방 안을 둘러보고 계셨죠.
아직도 짐 싸고 있니?
엄마는 바닥에 흩어진 옷들 사이로 조심스럽게 걸어오시며 물으셨어요. 저는 일어나 앉아 한숨을 쉬었습니다. 안 가려고요. 엄마는 제 옆에 앉으셨고 매트리스가 그녀의 무게로 살짝 꺼졌어요. 엄마가 바르던 라벤더 로션 향기가 우리 사이에 은은하게 퍼지고 있었습니다.
내가 너 나이 때는 우리 동네를 벗어나는 것만으로도 무서웠단다.
낯선 모든 것이 두렵게 느껴졌지. 두려워서 그런 게 아니에요. 너무 빠르게 대답했어요. 그냥 너무 다른 곳에 가는 의미가 뭐예요?
다르다고 해서 항상 나쁜 건 아니야, 제이.
엄마의 목소리는 부드럽지만 단호했어요.
때로는 우리를 가장 도전하게 만드는 곳이 바로 우리가 가야 할 곳이기도 하단다.
엄마의 말씀이 자정 무렵 마침내 여행 가방을 닫으면서도 계속 머릿속에 맴돌고 있었어요. 아직도 여행이 신나지는 않았지만 가기로 결심했습니다. 도망치는 건 아무것도 해결하지 못할 테니까요. 다음 날 아침 공항에서 우리 일행은 국제선 출발 게이트 근처에 모여 있었어요. 모두들 피곤해 보였지만 들떠 있었고 여권과 기내용 가방을 꼭 쥐고 있었죠. 공항은 활기로 가득 차 있었어요. 톰슨 선생님, 우리 문학 교사이자 여행 인솔자는 마지막 확인을 위해 우리를 불러 모으셨어요. 이번 여행은 여러분에게 도전이 될 거예요. 선생님이 우리 모두를 바라보며 말씀하셨어요. 그의 시선이 저에게 조금 더 오래 머무는 것 같았습니다.
처음에는 낯설게 느껴질 수 있는 것들을 보고 경험하게 될 테지만 기억하세요. 이해는 가정이 아닌 경험에서 온답니다. 그 말씀이 특별히 저를 향한 것처럼 느껴져서 불편했어요.
제 거부감이 그렇게 뻔히 보였던 걸까요? 비행기에 탑승했을 때 제 좌석을 확인하고 놀랐어요. 민준이가 제 옆에 앉게 된 거예요. 그는 우리 여행의 문화 가이드로 자원했던 학생이었죠. 13시간 동안 제가 그의 나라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아마도 정확히 알고 있을 사람과 갇히게 된 거예요.
한국은 처음이야?
비행기가 움직이기 시작하자 그가 물었어요.
아시아가 처음이야. 저는 짧게 대답했고 그가 저를 내버려 두길 바라고 있었죠. 처음 몇 시간 동안 저는 헤드폰을 끼고 눈을 감은 채 자는 척했어요. 하지만 비행이 계속되면서 제 호기심이 고집을 서서히 이겨내고 있었습니다. 민준이는 영어로 된 책을 읽고 있었는데 그게 제가 좋아하는 책 중 하나인 걸 알아차렸어요. 좋은 책이네. 제가 침묵을 깨고 말한 것에 스스로도 놀랐어요. 그는 미소를 지었고 제가 말을 건넨 것이 기쁜 듯 했어요. 내가 가장 좋아하는 책 중 하나야. 어쩐지 그 작은 교류가 문을 열었어요. 다음 몇 시간 동안 저는 그동안 자존심 때문에 물어보지 못했던 질문들을 민준에게 하고 있었습니다. 민준은 여러 질문에 사려 깊게 대답해 주었어요. 그는 제 무지함이나 가끔 툭 튀어나오는 직설적인 표현에도 전혀 기분 나빠하지 않는 것 같았습니다. 제가 북한에 대한 걱정을 언급했을 때 그는 인내심 있게 미소 지었어요. 우리는 그 상황을 알고 있지만 일상생활은 정상적으로 계속되고 있어. 어느덧 인천국제공항으로 비행기가 하강하기 시작할 때쯤 비행기가 구름을 뚫고 내려가자 아래로 서울의 광활한 불빛이 펼쳐지고 있었어요. 그것은 마치 풍경 위로 펼쳐진 별의 바다 같았어요. 이곳은 제가 머릿속에 그려왔던 위험하고 혼란스러운 곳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내 고향에 온 걸 환영해. 민준이 제가 눈을 크게 뜨고 바라보는 모습을 알아차리고 조용히 말했어요. 아마 내가 생각했던 것과 달라서 놀랄지도 몰라. 인천국제공항에 발을 들여놓는 순간 제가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이 바뀌기 시작했어요. 이 공항은 고향의 공항들과는 전혀 달랐어요. 깨끗하고 조용하고 정돈되어 있었죠. 바닥은 너무 반짝거려서 거의 제 모습이 비칠 정도였어요. 여러 언어로 된 디지털 안내판이 사람들이 길을 찾도록 도와주고 있었고 자동화 기계 덕분에 입국 절차는 몇 초밖에 걸리지 않았어요. 이건 다르네. 사람들이 공항을 부드럽게 이동하는 모습을 보며 혼잣말을 했어요. 우리 단체는 서울로 가는 고속열차에 탑승했어요. 저는 얼굴을 창문에 대고 도시가 나타나는 모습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곳곳에 높은 건물들이 있었고 깨끗한 거리, 그리고 한글과 영어 단어가 함께 있는 간판들이 보였어요. 땅바닥에 쓰레기나 벽에 낙서는 보이지 않았어요. 모든 것이 깔끔하고 잘 관리되어 있었죠. 제 첫 번째 진짜 시험은 그날 저녁 식사를 위해 나갔을 때 왔어요. 선생님들은 우리를 명동이라는 곳으로 데려갔어요. 음식 가판대로 가득한 좁은 거리들이 있는 붐비는 쇼핑 지역이었죠.
이상한 냄새들이 공기를 채우고 있었어요. 달콤한 냄새, 매운 냄새, 그리고 제가 설명조차 할 수 없는 냄새들도 있었어요. 사람들은 주변에서 한국어로 말하고 있었고 그 소리들은 제가 이해할 수 없는 음악처럼 어우러지고 있었어요. 제 배가 걱정으로 조여들었어요. 메뉴를 읽을 수도 없고 사람들이 말하는 것을 이해할 수도 없었어요. 한국 돈을 제대로 사용하는 방법도 몰랐죠. 이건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어려웠어요. 한 음식 노점상이 저에게 꼬치에 꽂힌 무언가를 건네주었어요. 이상하게 생겼고 그게 뭔지 전혀 알 수 없었어요. 이거 못 먹겠어. 올리비아에게 속삭였어요. 이게 뭔지도 모르겠어. 민준이 우리 옆에 나타났어요.
그건 오뎅이야.
그가 설명했어요. 맛이 순하고 초보자에게 좋아. 저는 싫어할 준비를 하고 아주 작게 한 입 베어 물었어요. 하지만 그 맛이 저를 놀라게 했어요. 약간 짭짤하고 식감이 좋았어요. 이거 사실 나쁘지 않네. 다시 한 입 베어 물며 인정했어요. 민주는 뭔가 알고 있는 듯한 미소를 지었어요. 음식은 시작일 뿐이야. 내일까지 기다려봐. 그날 밤 호텔에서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어요. 밖에서 들리는 도시 소리가 집과는 달랐어요. 자동차 경적 소리도 달랐어요. 심지어 사이렌 소리도 익숙하지 않은 음색이었죠. 침대에 누워 제가 본 모든 것을 생각하고 있었어요. 한국은 제가 예상했던 것과 달랐어요. 위험하거나 후진적이지 않았어요. 오히려 제 고향보다 더 발전된 것 같았어요. 다음 날 아침, 우리는 한국의 고등학교를 방문했어요. 정문에 다가가자 깔끔한 교복을 입은 학생들이 공손하게 인사하며 우리를 맞이했어요. 학교 건물은 깨끗한 복도와 밝은 교실이 있는 현대적인 모습이었어요. 가장 놀라웠던 것은 한국 학생들이 영어를 얼마나 잘하는지였어요. 그들은 우리와 쉽게 대화하며 미국에 대해 질문하고 한국에 대한 우리의 질문에 대답해 주었어요. 이 학생들은 고향 사람들보다 영어를 더 잘해 올리비아에게 속삭였어요. 아주 어릴 때부터 배우기 시작한대. 그녀가 대답했어요. 많은 학생들이 세 가지 언어를 할 수 있어. 저는 뒤로 물러서서 새로운 눈으로 모든 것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이 학생들은 제가 상상했던 로봇 같은 존재가 아니었어요. 그들은 우리처럼 10대였어요. 단지 다른 우선순위와 기회를 가진 청소년들이었죠. 그들은 웃고 서로 도우며 우리처럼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있었어요. 가장 큰 놀라움을 점심시간에 왔어요.
우리 학교에서 자주 먹는 기름진 피자나 축축한 감자튀김 대신 한국 급식실에서는 마치 멋진 레스토랑 식사 같은 것을 제공했어요. 각 학생은 밥, 국, 메인 요리, 그리고 여러 작은 반찬이 있는 쟁반을 받았어요. 음식은 색깔이 다양하고 신선하며 적절한 양으로 제공되고 있었어요. 이게 학교 급식이라고 믿기지 않아 물었어요.
매일이지.
민준이 확인해 주었어요. 여기서는 영양이 학습에 중요하다고 생각해. 우리가 식사하는 동안 저는 또 다른 예상치 못한 것을 발견했어요. 경쟁적인 학업 환경에도 불구하고 학생들은 서로 친절하고 지지적이었어요. 제 학교처럼 뚜렷한 사회적 그룹 인기 있는 아이들이나 소외된 아이들 같은 것은 보이지 않았어요. 다들 왜 서로 경쟁하지 않아? 민준에게 물었어요. 그렇게 학업 압박이 심한데. 그는 잠시 생각했어요.
아마도 안전에 대한 걱정이 없어서 그럴 거야. 여기 학생들은 대피 훈련을 하지 않아. 학교에서 폭력을 두려워하지 않지. 그래서 다른 것들에 집중할 여유가 생기는 거야.
그의 말이 저에게 강하게 다가왔어요. 그날 저녁, 우리 그룹은 서울의 번화가를 걸었어요. 밤이 늦었는데도 거리는 불빛으로 밝게 빛나고 있었어요. 쇼핑백을 들거나 휴대폰을 보며 혼자 걷고 있는 여성들이 보였어요. 대학생들은 큰 창문이 있는 카페에서 여유 있는 시간을 보내고 있었고, 심지어 어린 10대들도 어른 없이 사진을 찍고 함께 웃으며 돌아다니고 있었어요. 다음 날 올리비아는 앞서 나가며 모든 것을 사진 찍느라 바빴어요. 마이너스 화려하게 채색된 나무 천장, 돌 조각상, 정성스럽게 꾸며진 정원들까지. 저는 천천히 민준이와 함께 걸으며 다양한 건물과 장식의 의미에 대한 그의 설명을 듣고 있었어요. 이 궁전은 역사를 통해 여러 번 파괴되고 재건되었어. 그가 설명했어요.
가장 최근에는 일제강점기 동안이지. 아름다운 건물들을 둘러보며 이 모든 것이 얼마나 자주 무너지고 다시 세워졌는지 생각하고 있었어요.
마치 한국이라는 나라 자체와 같네. 제가 말했어요. 민준이는 제가 이해한 것에 기뻐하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한국은 역사를 통틀어 400번 이상 침략을 받았어. 회복력은 우리가 누구인지를 보여주는 일부이지.
우리가 궁전 구내를 걷고 있을 때 머리 위로 먹구름이 몰려들고 있었어요. 메인 마당에 도착했을 때쯤 굵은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몇 초 만에 폭우로 바뀌었고 모두가 흩어져 피할 곳을 찾아 달려갔어요. 혼란 속에서 저는 제 그룹을 놓쳤어요.
어느새 연못 옆에 작은 정자 아래 혼자 서 있었죠. 제 피난처에서 앞으로는 궁전 건물들이, 멀리 뒤로는 현대적인 서울의 스카이라인이 보였어요. 전경에는 고대의 기와 지붕이, 배경에는 유리로 된 고층 빌딩이. 그 광경은 제게 중요한 무언가를 이해하게 해주었어요. 한국은 과거에 멈춰 있거나 미래를 향해 맹목적으로 달리고 있지 않았어요. 전통의 가장 좋은 부분을 취하고 새로운 혁신과 결합하여 독특한 무언가를 만들어냈던 거예요. 비는 시작했을 때만큼이나 갑자기 멈췄고 모든 것이 깨끗하고 신선해졌어요. 제 그룹을 다시 찾았을 때 저는 내면이 달라져 있음을 느꼈어요. 이 나라에 대해 제가 쌓아 올린 벽이 마침내 무너지고 있었죠. 그날 저녁, 우리 그룹은 야시장을 방문했어요. 좁은 거리에는 상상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파는 노점상들이 줄지어 있었어요. 마이너스 옷, 장난감, 이상한 음식, 수제 공예품들까지. 걷다가 저는 나이든 남성분이 섬세한 종이 예술을 만들고 있는 작은 부스에 이끌렸어요. 그의 풍화된 손은 놀라운 기술로 움직이며 간단한 종이 한 장을 아름다운 학으로 접고 있었어요. 완성했을 때 그는 올려다보고 제가 지켜보고 있는 것을 알아차렸어요. 미소를 지으며 그 종이학을 저에게 건네주셨어요. 행운을 빌어 억양이 강한 영어로 말씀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제가 배운 몇 안 되는 한국어 단어로 대답했어요. 그의 얼굴은 제가 그의 언어를 사용하려 노력한 것에 밝아졌어요. 그는 제가 이해할 수 없는 다른 말을 하셨지만 그의 따뜻한 표정이 전부를 말해주고 있었어요. 그는 제가 노력한 것을 고마워하셨던 거예요. 종이학을 조심스럽게 손에 든 채 그룹으로 돌아가면서 저는 중요한 것을 깨달았어요. 이 여행의 진정한 보상은 제가 한국에서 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한국이 저 자신에 대해 보여주고 있는 것이었어요. 제 편견, 제 제한된 사고방식, 변화하고 성장할 수 있는 제 능력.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살며시 호텔 발코니로 나가 서울의 반짝이는 풍경을 바라보았어요. 도시는 불빛과 움직임으로 살아 숨쉬고 있었어요. 이곳에 오기 전에 제가 상상했던 위협적인 곳과는 너무나 달랐죠. 처음으로 저는 그동안 스스로 쳐놓았던 벽들이 진정으로 무너지기 시작하는 것을 느꼈어요. 시련은 제가 두려워했던 대로 낯선 나라의 위험에 직면하는 것이 아니었어요. 진짜 시련은 제 자신의 좁은 사고방식에 직면하고 그것을 바꿀 용기를 찾는 것이었죠. 보상은 단지 놀라운 광경을 보거나 맛있는 음식을 먹는 것이 아니었어요. 진짜 보상은 새로운 보는 방식이었어요.
한국뿐만 아니라 제 주변의 모든 것을요. 저는 첫인상을 넘어보는 법, 제가 알고 있다고 생각한 것에 의문을 제기하는 법, 그리고 놀라움에 열린 마음을 유지하는 법을 배우고 있었어요. 한국이 저를 변화시켰고, 이제 저는 세상을 다시는 같은 방식으로 보지 않을 것이라는 걸 알았어요. 그리고 진짜 적은 이국적인 나라가 아닌 제 자신의 닫힌 마음이었어요. 마지막 아침은 맑고 환했어요. 호텔 창문으로 햇살이 쏟아지고 있었고, 저는 여행 가방을 싸고 있었죠. 기념품과 선물들로 가방이 훨씬 무거워져 있었어요. 마지막으로 종이학을 티슈로 조심스럽게 싸고 있는데 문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민준이었는데 커피 두 잔을 들고 서 있었죠. 짐 싸는데 필요할 것 같아서 그가 커피 한 잔을 건네며 말했어요. 고마워. 커피뿐만 아니라 모든 것에 대해서. 처음에 내가 별로 친절하지 않았다는 거 알아. 그는 미소 지으며 문틀에 기대어 서 있었어요.
가장 많이 저항하는 학생들이 종종 가장 많이 배우곤 하지.
우리는 잠시 조용히 서서 커피를 마시고 있었어요. 이 마지막 아침, 쌉싸름한 따뜻함이 위로가 되고 있었죠.
내가 가지고 돌아갈 건 뭐야? 그가 마침내 물었어요. 기념품 말고 다른 건 말이야.
버스에 짐을 싣고 아침 서울 교통 속을 지나 공항으로 향하고 보안 검색대를 통과해 비행기에 탑승하는 내내 그의 질문이 머릿속에 맴돌고 있었어요. 내가 가져가는 것은 무엇일까? 그것은 단지 여행 가방 속 물건들보다 더 많은 것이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새로운 나 자신을 가져갈 거예요. 선입견의 의문을 품고 헤드라인 너머를 보며 다르다는 것이 위험하다는 의미가 아님을 이해하는 사람으로요. 태평양 한가운데 주변 사람들 대부분이 자고 있을 때 카메라로 사진을 정리하고 있던 올리비아에게 고개를 돌렸어요. 내가 틀렸어. 조용히 말했어요. 모든 면에서. 그녀는 놀란 표정으로 올려다보고 있었어요. 제이 밀러가 그런 말을 하다니 대단한데. 그래. 부끄러움에 얼굴이 달아오르고 있었어요. 하지만 사실이야. 아예 보기도 전에 한 나라 전체를 판단했어. 그럼 배운 걸로 뭘 할 거야? 그녀가 물었어요. 그녀의 질문이 집으로 돌아가는 내내 따라오고 있었어요. 세관을 통과하고 부모님 차에 타고 집으로 돌아오면서요. 짐을 풀고 가족에게 기념품을 보여주고 여행 전 제가 가졌던 것과 같은 의심으로 제 이야기를 맞이하는 친구들에게 경험을 설명하려 할 때도 그 질문이 머릿속에서 울려 퍼지고 있었죠. 귀국 후 몇 주 후 학교에서는 여행에 참여한 각 학생이 짧은 발표를 하는 모임을 가졌어요. 제 차례가 되자 사진을 클릭하며 손이 약간 떨리면서 긴장한 채로 그부들 앞에 서 있었습니다.
저는 미국이 더 나은 이유를 찾으려고 한국에 갔어요. 모두에게 털어놓았어요. 하지만 대신 다른 사회들은 각자 다른 강점을 가지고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안전, 교육, 공동체. 우리 방식이 유일한 방법이라고 생각하면 배우고 개선할 기회를 놓치게 돼요. 잠시 멈추고 불과 몇 주 전 제가 가졌던 것과 같은 의심과 가정을 가진 학생들의 줄지어 앉은 모습을 바라보았어요. 한국이 완벽하다는 건 아니에요. 어떤 곳도 완벽하지 않죠. 하지만 때로는 낯선 길에 중요한 교훈이 있답니다. 발표 후 윈체스터 교장 선생님이 복도에서 저를 멈춰 세웠어요.
밀러, 내가 발표할 거라고 예상했던 것과는 아주 달랐구나.
그는 생각에 잠긴 표정으로 말씀하셨어요. 그날 저녁 책상에 앉아 노트북을 열고 타이핑을 시작했습니다. 종이학이 글을 쓰는 저를 지켜보고 있었어요. 복잡한 여정의 단순한 기념품이었죠. 한국에서 가져온 것은 단지 기념품이나 사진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새로운 관점이었습니다. 내 나라, 내 가정, 그리고 궁극적으로 나 자신을 바라보는 다른 방식이었죠. 진짜 여행은 끝나지 않았다는 걸 깨달았어요. 내가 배운 것을 적용하고 계속 성장할 수 있는 기회였어요. 매일이 종이학의 교훈을 기억할 기회였습니다. 단순한 것도 관심과 의도를 가지고 접으면 아름답고 예상치 못한 것으로 변할 수 있다는 것을요. 저처럼 말이에요. 저는 이제 새로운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대학에서 교환학생으로 한국에서 유학하며 앞으로 미국의 한국 문화를 알릴 수 있는 인플루언서로서 두 나라의 문화적 정치적 연결고리를 찾아 소개하는 것인데요. 이번 경험으로 새로운 꿈을 꾸게 되고 앞으로의 제 삶의 희망찬 도전이 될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혹시 여러분도 이런 특별한 경험을 해보신 적 있다면 댓글 혹은 메일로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전 세계 많은 사람들을 더 따뜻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에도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감동TV였습니다.